삼성전자가 또 한 건 했습니다. 8년 만에 조 단위 M&A 2조 4천억 원의 독일 공조기업 플렉트를 인수했습니다. 이번 인수는 단순한 확장이 아닙니다. AI, 자율주행, 데이터 센터 수요 폭발에 대응하기 위한 중앙공조 시장 선점 전략입니다. 공조 시장은 지구온난화와 에너지 규제로 2030년까지 약 140조 원 규모로 성장할 전망이며 그중 데이터 센터 냉각 부문이 절반에 달합니다. 삼성은 이 핵심 분야를 정조준해 100년 전통 유럽 최대 공조기업을 품었고 스마트싱스 기술과 결합해 가정용을 넘어 상업산업용까지 확장합니다. 이번 인수로 삼성전자는 글로벌 종합공조기업으로 도약할 발판을 마련했고 AI 시대 핵심 인프라 경쟁에서 한 발 앞서 나가게 됩니다. 삼성의 이 M&A 단순한